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9월 2일 즐거운 화요일 보내고 계시죠. 여러분들 먼저 에이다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 해주셨는데요. 지금 관건은 에이다가 작년 말에 썼던 이 정고점을 과연 언제 좀 뚫고 올라갈 수 있을까? 과연 올라가기는 할까? 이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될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에이다 움직임을 좀 봐주시게 되면 그래도 조금씩이지만 점차적으로 상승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지금 잠시 조정 구간에 빠졌지만 여러분들 에이다가 조만간 좋은 일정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효자 노릇을 해줄 가능성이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해당 자료는 에이다의 현재 진행 현황과 상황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런 자료 여러분들께 해석을 해 드릴 때제 의견이 좀 맞지 않거나 의심되시는 분들께는요. 뒤로 가기 살짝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DA 진행 현황을 살펴봐 주시면 지금 70% 가까이 시장의 물량이 다 풀려져 있습니다. 우리한테 남은 게 이제 한30% 정도밖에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보유자 구성을 좀 봐주시면은요 83%가 인베스터 펀딩이 좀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팀과 어드바이저 14%, 재단이 2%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100% 물량이 내부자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들 초기에 배분받은 물량 이 있죠. 그거 비싸게 팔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비싸게 팔수 있는 무대를 지금부터 직접 만들 겁니다. 관련해서 락업해제 문서 하나 같이 보시겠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자료 좀 놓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직접 하나씩 짚어드릴 겁니다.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언제 그리고 얼만큼의 물량이 풀리지 락업 해제 문서에 좀 나와져 있습니다. 이걸 알면 여러분들 어떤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냐면 제가 앞서서 내부 세력들이 직접 비싸게 팔 무대를 만든다고 했죠. 자 인위적으로 차트를 끌어올릴 거고요. 지금 같은 자리가 아닙니다. 더 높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를 인위적으로 끌어올려서 일반 투자자들이 들어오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들의 자금을 연료 삼아서 더 높은 고까지 올라갈 거고요. 자, 자기네들이 원하는 곳에 도착을 하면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던지고 나오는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는 겁니다. 구조상 다 던지고 나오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고점에 물리시는 거는 필수적으로 좀 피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이 정보 언제 얼마큼의 물량을 풀 건지 그래서 어디에서 물량을 던질 건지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일단 정보를 빠르게 좀 손에 쥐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 규정상 이 모든 걸. 분을 못해드리는데요. 이쪽으로 숫자 1번 그리고 A다라고 딱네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모든 내용 깔끔하고 속 시원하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전화응대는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가장 빠르고 그리고 가장 디테일한 내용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 두 가지 방법 다 무료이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번에 나올 A다 엄청난 기회가 되겠죠. 이 기회를 잡으시려면 제가 갖고 있는 정보 그리고 그 정보를 기반으로 한 전략을 먼저 좀 손에 쥐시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좀 보내 드릴 수 있는 건 평단 높으신 분들 진입 새롭게 하실 수 있는 평단 낮출 수 있는 구간 알려 드릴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어디서 탈출하느냐가 되겠죠. 너무 일찍도 아니고 또 너무 늦게까지 고점에 매달리시지 않테 안토로 제가 현실적이면서 안전하지만 최고의 성적 갖고 나올 수 있는 전략을 보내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절대로 혼자서 고민하실 거 아니고요. 특히 작년 말부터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분들 계시죠. 자 여기에 덜컥 물려 계신 분들에게 이번에 여러분들 최고의 성적 갖고 나갈 수 있는 전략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늘 영상 끝나기 전에 이쪽으로 연락 한통 빠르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 보기란만 클릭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 보기란 클릭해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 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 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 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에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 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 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20에서 30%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전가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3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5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68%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에 관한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거싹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라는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